아, 오늘도 음, 하나님께서는 성경에는 엿새 일하고 하루 쉬어라 했는데, 음, 저는 아, 오늘도 토요일도 반은 일을 했습니다. 일하고 어, 우리 이제 교회 그 내보다 이제 형형하는 음, 동생이 있습니다. 교회로 말하면 집사님인데 형형하는 게 더 좋아요, 저는. 음, 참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이런 좋은 경관을 참 우리 동생 되는 친구가 이렇게 만들어 놔서 저는 그냥 젓가락만 들고 오면 됩니다. 저는 이제 수도 소리 뭐 이런 건 안 좋아하는데 계곡물 소리, 빗방울 소리는 좋아합니다. 이 야산을 이렇게 이걸 하자니 얼마나 애를 썼겠어요. 나는 공짜로 그냥 젓가락 두 개 들고 온 겁니다. 저 밑에는 캠핑카도 많네요. 참 대한민국이 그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이 엄청 고생을 했지만 저 이제 젊은 세대는 세대는 대, 대단히 여유, 여유로움이 있네요. 음, 하나님은 즐기라 했어요. 열심히 일하고. 저도 오늘 열심히 일하고 또 이렇게 아까는 너무 더웠어요. 한, 한 시간쯤만 더웠는데 시내는 얼마나 더웠겠어요. 어, 저 혼자 누리기가 너무 아까워요. 이런 준비를 하는 사람은 나는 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누린다는 거예요, 내가.
어, 내 옆에 이렇게 좋은 벗들이 있다는 것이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공짜로 누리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일도 하라 했지만 즐기라 했어요. 어떤 어려움에 있어도 즐기라 했어요. 인생에 살다 보면은 나는 그냥 살고 있는데 그냥 나를 미워하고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음, 온유한 마음으로 그들을 긍휼하게 생각하고 어, 행복하게 살다 보면 이런 좋은 젓가락만 들고 와도 음, 행복할 수 있는 이런 벗들이 있습니다. 지인들이. 감사하죠. 나는 행복을 누리고 그 행복을 전달하는 전도사가 돼야 되겠죠. 아주 행복합니다. 이렇게 행복한데 건강할 수밖에. 아, 지금은 너무 시원해요. 저 높은 산에서 한 시간 전에는 아주 더웠는데 지금은 시원한 바람이 옵니다. 음, 이 사람이 준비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나만 이 행복을 가져서 죄송한데 다음에 함께 누립시다. 또 내일 주일 예배 잘 드리시고.